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카와 아카지날의 아카드라입니다. 아, 금일은 대부도에 있는 이제 낚시터에 나와 있어요. 여기는 루어 전용 바다 낚시터고요. 어, 형이랑 이제 한번 또 색다른 어종을 하기 위해서 배스 요새 너무 더워갖고 좀 간단하게 하고 가려고 인천권에 한번 나와 봤고요. 여기는 옆으로 차가 다니고 워킹 존이 또 따로 있고, 그리고 뭐 화장실 이런 편의시설 좀 잘 돼 있어서 좀 뭐 기분 좋게 하루 즐기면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제 곧 송어 시즌도 다가오고 이제 각자 준비도 하고 또 안 좋은 또 이제 뭐 낚시터들도 없어진 곳도 있고 각 추억들도 많고 각 팀원들 뭐 카페 사람들끼리 서로 이렇게 많이 만났던 또 좋은 추억들이 이제 점점 좀 사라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좀 좋진 않은데, 그래도 이제 시즌이 다가오니까 설레는 마음은 뭐 어찌할 수 없네요. 어, 곧 이제 시즌 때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켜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런 바다 낚시를 처음 해봐서 저는 좀 빨리 하고 빨리 집에 갈 수 있는 민물 쪽으로만 낚시를 하다가 고기가 나오는 줄 알고 다 도망갔나? 그렇게 막 던지면 막 나올 것처럼 하더니만 아니네. 역시 이거 색깔이 안 맞나봐. 형 이걸로 잡았어? 그럼 내가 못 잡은 건데. 아, 저 형은 역시 여기서도 아, 저 이겨먹을 수가 없네. 이겨먹을 수가 없네. 씨. 올해 제 송어 낚시 대회는 딱 한 놈만 잡는 겁니다. 목표에 한 놈을 정해놨기 때문에 그 놈만 잡으면 그 놈을 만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도 방류를 하네요. 여기도 방류를 합니다. 오랜만에 방류수를 들어보네요. <clears throat> 자, 촬영 동의서를 쓰고 이제 촬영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까 한 마리를 잡았는데 촬영이 없을, 안 할 때 찍혀갖고, 아까는 바로, 바로 앞에서 물어갖고 손맛이 없었어. 손맛이.
걸림이지? 밑걸림이야 그거. 밑걸림이 아니야.
터졌어.
저봐 터진다니까. 내가 내가 얘기하는 게 그거야, 단점.
그러면 드랙이 너무 작은, 많이 잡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너무 저.
형! 아유, 안 쳐도 되는데. 못 쳐도 되는데 뭘 받아요. 야, 얼굴 안 보이잖아. 안 하는 거야. 어디요? 아! 터졌어. 터졌어. 아씨. 아씨. 이제 구월에 경보 들었으니 이제 곳곳에서 이제 개장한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하고 있습니다. 뭐 항상 그렇지, 매년 그렇고 항상 그렇지만 보기 싫은 사람도 있고 보고 싶은 사람도 있고 하는 게 송어터 같아요. 뭐 어, 그 어느 누가 얘기했죠. 좁은 송어터에서 서로 싸우지 말고 어쩌고 저쩌고. 근데 가만히 있어도 시비를 거니까, 또 성인인데 시비를 거는데 어떻게 가만히만 있어요. 거의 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가 하는 거는 소매쓰고 남이 하는 건 불륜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자기도 똑같은 경로로 그런 식으로 겪어왔으면서 남이 그 경로로 가면은 반대를 하는, 꼴보기 싫어서 상대 안 하고 싶지만 참아내는 게 진짜 모른 척 하려고 하는 게 좀 힘들긴 해요. 그래서 올해 많은 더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고 또 반가운 분들 서로 가서 좋은 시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람 뭐 저를 싫어하는 사람도 당연히 있겠죠. 있고 또 저 또한 싫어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서로 태클 안 걸고 그냥 없는 이 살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제 이 유튜브 제 거를 하는 건 이거 좋은 점, 장점이 딱 이거 하나 있어요. 아, 내 거니까 제가 마음대로 말할 수 있는, 눈치 안 보고. 싫으면 뭐 할 수 없는 거고요. 나는 솔직히 뭐 그 사람이 내 거 구독까지 하면서 응원해 줄 거라 생각 안 하기 때문에 그냥 제 영상을 보고 싶어 하신 분들 보고 그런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반면에 또 너무나 보고 싶고 낚시터에서 또 웃으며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그 또 그런 추억도 만들고 빨리 만들고 싶고요. 제발 시비를 좀 안 걸었으면 좋겠어요. 그 왜 자꾸 시비를 거는지 모르겠어요. 가만히 있는데. 아니라고 하겠지, 자기는. 내가 언제? 그 열이면 열, 아휴, 진짜 답답하다, 답답해. 그, 그런 말 있잖아. 내 똥은 안 쿠리고 남의 똥은 쿠리고. 이 낚시터도 점점 없어지는데 하, 이 송어 낚시를 계속 해야 되나 싶은 생각도 들고. 전 솔직히 올해부터는 저희 형이랑 즐거운 낚시하면서 둘이 인생에 하루하루 추억 쌓아가면서 웃을 수 있는 낚시를 하고 싶어요. 형, 형한테 뭐 대단한 실력도 좀 배우고 싶고, 그래서 꼭 그 사람이 나랑 만난다면 꼭 이겨보고 싶어요.
I've been on the road, I've been doing shows. Now we eating steak, remember sleeping on the floor. We still at the gas station when the time was cold. In the kitchen, hot still trying to flip it out the stove. Rocking fake J's, praying that nobody know. Watch them take my dog away, it was way too hard to stay composed. Fight to see the light of day, all this blood on my clothes. I was tired every day, green light, it's time to go. I don't wanna live life fast or die too young. Die too young. Hundred miles per hour, might crash cause the good die young. Yeah, the good die young. Push it to the limit, I can't go no more. Red light, no way, I'm coming back home. Long dirt road, all on my own. I'ma be the greatest, write my name in the stone. Write my name in the stone. Yeah, I'm coming back home. Yeah, I'm coming back home. Write my name in the stone. Cause I'm coming back home. Cause I'm coming back home. Right back where I left because I know my people needed me. Diamond in the rough, I don't know what it is they see in me. Go down as a legend in my city cause we beat the streets. Trying to spread the wealth around the block, no, I can't keep from me. Told me I should leave. I see the bigger picture and it's way bigger than me. Can't be living like a king, but my people need to eat. If I got it, then you got it. We gon' get back on our feet. And I put that on me. I don't wanna live life fast or die too young. Or die too young. Hundred miles per hour might crash cause good die young. But here I come. Push it to the limit, I can't go no more. Red light, no way, I'm coming back home. Long dirt road, all on my own. I'ma be the greatest, write my name in the stone. Write my name in the stone. Yeah, I'm coming back home. Yeah, I'm coming back home. Write my name in the stone. Cause I'm coming back home. Cause I'm coming back home. I'm coming back home. I'm coming back home. Y'all coming back home. Y'all coming back home. I'm coming back home. Y'all coming back. Push it to the limit, I can't go no more. Red light, no way, I'm coming back home. Long dirt road, all on my own. I'ma be the greatest, write my name in the stone. Write my name in the stone. Yeah, I'm coming back home.
저, 어?
Yeah, I'm coming back home. Write my name in the stone. Cause I'm coming back home. Cause I'm coming back home.
점이 있네, 진짜.
네, 꼬리.
점?
점성어네, 점성어.
점성어.
네.
시즌 되면 영상도 좀 자주 올리고 나간 구독자들 다시 좀 왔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이제 호를 단신 혼자 그냥 브이로그식으로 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그래도 힘이 돼주신 분들이 많았는데 이젠 이제는 없네요. 올해는 제가 이제 여성 게스트도 모셔서 같이 낚시도 할 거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중, 그래서 이제 따로 한번 또 좋은 낚시를 하고 싶어요. 저희가 하는 거는 그럽웜에다가 하얀 색깔 그럽웜 그리고 이십분의 일 쓰고 있어요.
라인은 원래 형 좀 두꺼운 합사로 안 쓰고 송어 라인 합사로 쓰고 있어요. 에스텔은 아니고 <laughs> 합사로 쓰고 있는데, 그래서 원체 얇으니까 좀 아까 초반에는 한 두 번 터트렸는데 이제는 조금씩 개업하는 법을 이제 배웠어요. 근데 송어처럼 쉽게 걸리면 빠지지가 않으니까 좀 좋긴 해요. 근데 여-, 지금 현재 여기에 저희 포함 네 분이 있어요. 근데 저희만 잡아요. 다른 분들 아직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아침부터 같이 해도. 그리고 여기는 바로 뒤가 화장실인데 화장실에 에어컨을 틀어놔서 화장실이 정말 시원해요. 아, 선글라스 깜빡했네. 한 마리만 잡고 집에 가야 되겠습니다. 너무 땡볕이라. 근데 예민한 살들이 다 탈 것 같아요.
우럭, 야, 우럭하고 덕자는, 어? 우럭하고 덕자는 빼치고 나머지는 저거 포. 오케이?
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 Hey, who you talking to? Just know I ain't no regular fool. Could be anything in the world, but I can never be you. Because I stand tall like I'm on my tiptoes. Baby, you think a little too small. I got big goals, baby. Hey, where the money at? Look, I just need the info. Pronto, I go and get it and split it with my kinfolk daily. And I'm the type of new that might change my number on you. Yeah, that's how you react when people took a slumber on you. Pretty brown skin, baby, I can see the summer on you. You see all the bread, and I know it make you wonder, don't you, don't you, don't you? Ooh, I ain't surprised at all. Seen them rise and fall. Went up the mountain, it wasn't hard to climb at all. At the top, I found some relief. I finally got some peace.
오다가 여기서 미끌렸어요. 여기 저쪽 거꾸로 가서 빼려고 했는데 빼갖고 빠진 거야. 그래서 끌고 나오는데 물었어요. 와, 홍어 낚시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즐거운 하루 보내고 재밌는 하루 보내갑니다. 음, 고기를 한 열대 마리 잡은 것 같아서, 어, 지인분들께 몇, 이제 좀 떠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이제 형하고 카페에 가서 커피 한 잔 시원하게 먹고, 그리고 이제 바지락 칼국수 먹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아, 간만에 낚시였고요. 또 시즌이 돼서 또 여러분들하고 또 즐거운 시간, 또 얼-, 반가운 얼굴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카도라 잊지 마시고 항상 가끔씩 들려서 응원의 글 부탁드리고요. 다, 더욱더 노력하는 아카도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